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계속적으로 우리가 고난주간 말씀 묵상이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구 절로 십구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흔들리는 갈대 빌라도입니다. 빌라도의 고백이라는 연극에서 빌라도가 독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정확하게 기억나지는 않지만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해한 적이 없는데 왜 예배 때마다 고백하는 사도신경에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고 합니까? 그러면서 빌라도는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빌라도는 유대를 다스리는 로마 총독으로 나름 공평하게 재판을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순간순간 바뀌는 상황에 영향을 받으면서 그의 마음은 흔들리고 결정이 바뀌어집니다. 빌라도의 모습을 잘 관찰을 해보면 혼돈 가운데 빠졌을 때의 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기 영합입니다. 십팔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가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빌라도는 자신이 자비로운 사람으로 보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사람을 풀어줄 수 있는데 너희들의 왕을 풀어줄 수 있다고 제안을 합니다. 이런 빌라도의 자비로운 제안은 역풍을 맞습니다. 유대인들은 강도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를 죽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빌라도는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서 그들의 요구를 따르고 있습니다. 군병들도 합세해서 예수님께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모욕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빌라도의 모습은 공정함입니다. 사 절 말씀을 봅니다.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아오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빌라도는 재판관으로 공정한 판결을 하고 싶었습니다. 자신은 공정한 사람인 것을 인정받고 싶어 했습니다.
예수를 신문한 결과 죄가 없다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 앞에서도 담대하게 예수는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공정함? 나름대로 공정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세 번째 상황입니다. 회피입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가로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고 합니다. 빌라도는 자신의 공정한 재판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인정하지 않습니다. 계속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주장만 되풀이합니다. 여론에 밀려 빌라도는 책임을 회피합니다. 회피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런 이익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수고를 인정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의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서 회피해 버립니다. 네 번째 상황은 두려움입니다. 칠 절로 팔 절 말씀을 봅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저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예수가 유대인의 지도자 정도로 알았는데 유대인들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여부를 떠나서 마음이 갑자기 이상해지기 시작합니다. 혹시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이 생깁니다. 빌라도가 예수께 어디서 왔는지 물어봅니다. 어디 출신인지 알면 정체를 알 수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자신은 십자가에 못 박을 수도 있고 풀어줄 수도 있는 권세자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그 권세도 위에서 인정하지 않으면 행할 수 없다라고 답변하시죠. 그 말은 빌라도의 양심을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 두려움의 상황이죠. 다섯 번째는 양심의 소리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봅니다. 이러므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빌라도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예수님의 말 한마디가 빌라도의 양심을 건드렸습니다. 그래서 양심이 말하는 대로 하기로 하고 예수를 풀어주려고 애씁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의 저항이 너무 심합니다. 그 양심의 소리, 그 갈등 가운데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다시 흔들립니다. 양심의 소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흔들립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가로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와서 깐뜰에 있는 재판석에 앉았더라. 빌라도가 예수를 풀어주려고 하자 유대인들의 반발이 너무나 심합니다. 이제 유대인들이 빌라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왕이라는 예수를 풀어주면 당신은 가이사를, 로마 황제를 반역하는 것입니다라고 위협하죠. 이제 유대인들이 일을 더 복잡하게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유대인들이 길거리에 나가서 데모한다면 수습할 길이 없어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빌라도는 아주 난처한 입장에 들어갑니다. 마음이 흔들리면서 갈등에 빠집니다. 이 또 흔들리는 빌라도의 모습, 이것이 여섯 번째 상황이죠. 일곱 번째는 굴복입니다. 십오 절로 십육 절을 보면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히게 그들에게 넘겨주니라고 합니다. 빌라도가 유대인들의 위협에 드디어 굴복합니다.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그렇게 오히려 물어보는 거예요. 모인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대제사장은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이야기죠. 어떤 십계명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 같은 그런 발언을 대제사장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겠다는 빌라도의 말에 유대인들이 진정되는 것을 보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기로 최종 결정을 했습니다. 이 빌라도의 결정입니다. 결과는 단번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과정을 거치면서 만들어집니다. 악한 마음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그때 또 하나님의 양심의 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갈등합니다. 그리고 결국 자신이 최종적으로 어떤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마음이 말씀에 순종하면 바른 결정을 하죠. 마음이 자신의 욕심을 따라가면 잘못된 결정을 합니다. 최종적인 결정은 자신이 합니다. 그 결과도 자신이 책임져야 합니다. 바른 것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욕심과 악한 것을 따라가지 않기 원합니다. 나의 결정이 후세에까지 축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흔들리고 변합니다. 내 마음이 상황에 따라 흘러가지 않고 말씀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오늘 나를 흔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른 결정을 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루를 보내면 좋겠습니다.